일어나 보자. 꾸미나 일어나봐. 44페이지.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봐라. 얘는 여기다가 위에다가 화살표 빼서 최대 최소는 아까 뭐라 그랬어? 모든 최대 최소는 너네가 삼각함수도 배우고 3차함수, 4차함수 배울 거야. 그러는 동안 최대 최소라는 내용이 계속 나올 건데 최대 최소의 원리는 그래프다. 이거 잊지 마. 그래서 이거 써놔. 이유가 그래프라는 거 잊지 말자. 최대 최소라는 내용 할 때. 왜냐하면 얘는 공식만 외우기 때문이야. 나중에 가면. 하지만 이 공식 안에는 그래프가 생략되어 있음을 절대로 잊지 말고 공부해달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선생님이 예를 들면서 이야기해볼게. 2x라는 함수가 있는데 얘 2x라는 함수에서 정의역이 마이너스 3부터 1이래. 정의역이 마이너스 3부터 1이라는 범위로 잡았을 때 최대가 뭔지 최소가 뭔지 이야기해보래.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해봐. 최대 최소의 원리는 뭐? 그래프. 2x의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 2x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생겼어. 방금 배운 거니까 당연히 알지. 그런 다음에 앞으로 이제 나한테 배울 거니까 잘 봐. 선생님 마이너스 3에서 1을 범위가 마3에서 1이다라고 하는 건 그래프에서 어떻게 표현하면 된다고? 너네가 자르는 거야. 마3이 한 요 정도 될 거잖아. 이렇게 잘라. 1이 한 요 정도 될 거잖아. 괜찮아? 그럼 실제로 이 함수는 여기만 쳐다보면 되는 거야. 자, 너네가 눈으로 쳐다봐. 여기를 쳐다봤어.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이 어디 있는지를 표시해. 그래서 최대 최소의 원리는 그림을 그리고 내가 눈으로 쳐다보는 거야. 어디가 제일 크고 어디가 제일 작은지. 이해돼? 그럼 지금 해봤더니 어디가 제일 작아? 여기가 제일 작고 여기가 제일 크네. 이거를 내가 적어볼게. 이걸 이렇게 적을 수 있어야 돼. X는 마이너스 3에서 마3 넣은 게 제일 작아 보이는 거 맞지? 최소값. 자, 값이라는 건 y값이야. 마3을 그럼 이 함수에 집어넣으면 나오겠지? f-3이고 x는 1에서 아직 숫자로는 안 쓴 거야. 왜냐면 이렇게 함수로 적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x는 1에서 최대값 f1을 가진다. 숫자로까지 바꿔보자. 그래서 이게 얼만데? 마3을 어디 집어넣으면 돼? 요 2의 x자리에 집어넣으면 되지. 2의 마이너스 3승은 얼만데? 2의 마이너스 3승은 8분의 1. 그리고 1 집어넣은 거 2의 1승은 2. 나중에 숫자로 바꿔줄 수도 있으면 돼.
이해되지, 요 말? 괜찮아? 근데 너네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지수함수가 맨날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맨날 똑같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A가 1보다 크면 항상 이렇게 증가해. 항상 증가하는 모양일 때는 딱 끊었을 때 무조건 누가 제일 큰 값이겠어? 가장 뒤에 있는 거 넣은 게 큰 값이고 가장 앞에 있는 거 넣은 게 작은 값이겠지. 이 말 이해되니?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이 줄에 있는 게 이해가 돼야 돼. A가 1보다 클 때는, A가 1보다 클 때는 이 무슨 말이야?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생겼을 때는 이라는 말이야. 그러면 m에서 n이라는 범위를 끊었을 때, m부터 n까지 범위를 끊었을 때 항상 누가 최소값? 앞에 넣은 애가 최소값이라는 거야. m 넣었을 때가 최소값, 그리고 n 넣었을 때 가장 뒤에 있는 건 애를 넣었을 때가 최대값이라는 거야. 이 설명 이해돼 안 돼? 지금 해보니까 이해되지? 근데 그래프로 하는 걸 이해하고 외우라고. 그래서 결론은 이 지수함수 최대 최소를 할 때는 누구 쳐다봐? 밑부터 쳐다봐. 자, 밑에 따라 다르니까 최대 최소 얘기할 때 밑부터 딱 쳐다보고 밑이 1보다 클 때는 가장 앞에 거 넣은 게 최소값, 뒤에 거 넣은 게 최대값. 괜찮아? 그리고 밑이 0에서 1 사이일 때는 앞에 거 넣은 게 오히려 최대값, 뒤에 거 넣은 게 오히려 최소값이라는 거 기억해주면 돼. 0에서 1 사이일 때는 반대, 왜 반대야? 0에서 1 사이일 때는 감소함수니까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아래로 떨어져. 아래로 떨어지면 내가 m부터 n 끊었을 때 어때? 앞에 거 넣은 게 오히려 가장 큰 값이고 뒤에 거 넣은 게 가장 작은 값인 것처럼 보이지? 이렇게 이해해놓고 외우라는 거야. 승민이도 괜찮지?
네.
넘어갈게. 그래서 이거랑 관련된 내용까지 하면 끝이야. 우리가 지금 그래프랑 관련된 내용. 특강 5는 그냥 지워. 이건 수능에 1도 필요 없어. 그냥 지워버려. 아예 안 볼 거야. 필요 없어. 수능은 이렇게 외우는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쟤는 내신 할 때나 뭐 필요하지 수능엔 전혀 필요 없다. 지워버리면 되고. 그럼 이제 1로 가는 거야. 자, 유형 4로 와봐. 너무 쉬운 문제지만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거를 좀 말하려고 내가 이거 풀게. 봐. 공식으로 풀면 그냥 어떻게 풀면 돼? 공식으로 풀면 이렇게 풀면 돼. 밑 쳐다봐. 밑 쳐다보니까 밑이 뭐야? 밑이 2지? 밑이 2라는 건 올라가는 그림이라는 거네. 그러니까 이 범위 끊었을 때 누구 넣은 게 제일 작아? 앞에 거 넣은 게 최소값이고 뒤에 거 넣은 게 최대값이야. 바로 이해되지? 그래서 공식으로 풀 때는 그냥 뭐 집어넣으면 돼? 최소는 누구 넣었을 때? 앞에 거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값이고 최대는 밑 쳐다봤더니 밑이 1보다 크면 이렇게 해버리면 된다는 거야. 3 집어넣은 게 최대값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마일 집어넣어보자. 요 자리에 마일 집어넣어. 그러면 2에 마이너스 4승 마이너스 2. 계산은 아직 안 한 거고 3 집어넣어. 2에 0승 마이너스 2. 계산까지 해. 2에 마이너스 4는 16분의 1이니까 16분의 1 마이너스 2 계산해주면 되고 2의 0승은 0이니까 0 빼기, 2의 0승은 1이니까 1 빼기 2 해주면 계산 다 마무리하면 최대값이 마이너스 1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6분의 31 이렇게 구해줄 수 있다라는 거야. 괜찮아, 안 괜찮아? 어려운 말 아니지? 응. 근데 내가 이제 걱정하는 건 이거야. 이건 경계하라는 거야. 무조건 이 공식을 식으로만 적지 말고 이 안에는 무슨 원리가 들어있다? 얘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떤 모양이 되니까. 얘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실제로 한번 그려볼게. 2의 x 빼기 3 빼기 2는 어떻게 생겼어? 이제는 조금 빠르게 그릴게. 이제 암산할 수 있잖아. 아까 전에 공부해놨으니까. 항상 지나는 점이 0,1이었을 건데 기본형이었을 때 말하는 거야. 이게 3 마이 움직이니까 항상 지나는 점은 3, 마일 될 거라는 거야. 이제 너네가 적응되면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풀 수 있어. 항상 지나는 점 찍고 어디 찍어야 돼? 그 다음 점근선 찍어야 되지. 기본형일 땐 점근선이 y는 0이었을 텐데 이게 마이 움직이니까 점근선은 y는 마이에다가 표시해주면 돼. 이렇게 적응되면 한 번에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그림이 이렇게 생긴 거 괜찮지? 지금 얘 그린 거? 됐지? 이렇게 그려놓고 어디를 끊어보니까 마일에서 3이라는 범위를 끊어보래. 그래서 내가 마일에서 3이라는 범위를 딱 끊어보니까 마일에서 3 끊어보니 최소값은 마일 넣었을 때가 최소값이고 최대값은 3 넣었을 때가 최대값이네. 이게 수학적 원리라는 거야. 됐지? 어. 근데 지수함수는 이 그림을 안 그려도 된다고. 이 공식을 외우고 있으면. 그래도 이제 한 번 더 강조하는 게 잊지는 말자는 거야. 이 그림이 원리라는 거. 됐지? 꼭 기억해. 나중에 내가 수능 문제 풀면 왜 이거 강조한지 그때 가서 이해될 거야. 그림이 내가 그림을 모르는 문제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할 때는 직접 그려봐야 돼. 이 지수함수는 이렇게 생긴 걸 알고 있으니까 그림이 생략될 수 있는 거다. 됐지? 그리고 나 4번에 2번 이건 내가 풀진 않을 거고 그냥 요 얘기만 할게. 여기도 x고 여기도 x래. 이게 뭐야? 우리 이런 거 본 적 있어? 없지? 이 처음 보는 게 나오면 내가 아는 모양으로 바꿔주면 돼. 아는 모양으로 바꿔준다라는 게 뭔 말이냐면 나는 어떤 수에 x는 이렇게 하나만 있어야 돼. 갑자기 여기 x가 두 개란 말이야. 근데 너네 3의 마이너스 x는 뭐랑 똑같다고 취급할 수 있다고? 3분의 1 x랑 똑같지. 2의 x는 이거잖아. 이거 혹시 보여? 지수 법칙 쓰면 이거 둘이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3분의 2의 x랑 똑같은 거야, 저 친구가. 혹시 이게 안 보였던 애들은 적어놔. 이렇게 두 개 보였던 사람은 적을 필요 없어. 이게 결국에 3분의 2의 x랑 똑같다라는 거. 혹시 안 보였던 사람은 이렇게 x가 두 개 있으면 그걸 합쳐주면 돼, 내가.
자, 얘는 유형이 쉬워서 그냥 넘어갈게. 내가 더 보여줄 필요 없을 것 같아. 각자 풀어보면 돼. 그래서 풀 때는 공식으로 풀되 원리를 머릿속에 생각해 보면서 공식으로 마무리해줘라. 요 정도로 얘기할 거고. 하, 유형 온대. 이 내용이 쉽지는 않은데 잠깐 봐볼게. 쉬운 것부터 얘기 좀 잠깐 할게. 자, 요런 함수가 있다고 해보자. y는 2x 플러스 3. 함수라는 건 항상 이 x의 범위가 나와. 이게 만약에 아무 말도 안 적혀 있으면 좀 누군가한테는 초보적인 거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개념 한번 다시 본다고 생각하고 봐봐. 아무 말도 안 적혀 있고 2x 플러스 3이라고 되어 있으면 얘는 x자리에 뭐 어떤 수를 넣을 수 있는 거야? 아무나 넣어도 된다는 거야. 아무 말도 안 적혀 있으면. 그래서 아무나 넣을 수 있고 모든 점을 다 넣을 수 있어서 2x 플러스 3 그래프로 그려봐라 라고 하면 이렇게 그려주면 돼. 근데 똑같이 y는 2x 플러스 3이어도 내가 y는 2x 플러스 3이라고 적어놓고 이렇게 주면 이건 무슨 뜻이라고? X자리에 0부터 2만 넣겠다라는 거야. 괜찮아? 그럼 얘는 그림을 그려보라 그러면 어떻게 그려줘야 돼? 어떻게 그려줘야 돼? 자, 생긴 거 똑같이 생겼겠지. 규칙이 똑같으니까. 규칙이 똑같으니까 똑같이 생겼을 텐데 얘는 어디만 인정돼? 0에서 2만 인정돼. 여기까지 괜찮아? 그래서 실제로는 내가 그림 모양을 그리기 위해 이 나머지 부분들도 그림이 그려져 있지만, 자, 지운다. 실제로는 뭐랑 똑같아? 그림 그려봐라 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만 그려야 돼. 그러니까 여기만 그려야 된다. 원래는. 내 말 이해돼? 0에서 2만 인정되는 거니까 여기만 그려야 돼. 근데 내가 그림 모양을 잡기 위해서 전체를 그려놓고 이렇게 끄는 다음에 내가 내 마음속에는 뭐라고 생각? 마음속에는 여기만 있다라고 생각하고 문제 푸는 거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함수라는 건 범위에 따라서 이렇게 물어볼게. 이렇게 적은 거랑 이렇게 적은 거랑 같은 함수야? 다른 함수라고 말해야 돼. 규칙이 똑같아도 다루는 범위가 다르면 다른 함수야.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지? 그리고 내가 이제 앞으로 이건 지울게. 여기에 초점 맞춰볼 거야. 정의역. 정의역, 다시 말해서 x의 범위. 지금 저 예시 보고 대답해주면 돼. x의 범위는 뭐야? 윤성아 좀 쉬워서 졸리지? 근데 그래도 한번 봐보자. 이런 거 하나하나가 나중에 작용할 수 있거든. X의 범위 말해줘 라고 하면 0에서 2라고 말해주면 돼. 맞지? 어? 여기서 이 상황에서 y의 범위가 뭐야 라고 말해주면 어떻게 대답해줘? Y의 범위가 뭐냐고 말해주면 이 그림 쳐다보고 누구? 얘의 y값, 얘의 y값, 이 사이, 이 그림의 y값들이 나올 수 있는 거지. 괜찮아? 그러면 너가 뭐 찾아? 이게 뭔지 찾고 이게 뭔지 찾으면 돼. 0 넣어서 x자리에 0부터 2인데 0을 여기 넣으면 얼마 나와? 여기 3 괜찮지? 2 넣으면 7 괜찮지? 그래서 y의 범위는 3에서 7이야 라고 말할 수 있어.
승민아, 이거 괜찮아? y의 범위 3에서 7이야 라고 말하는 거?
Y 범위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
0 넣, 이 그래프에 0 넣었을 때 얼마 나와?
3.
여기 0 넣었을 때 3 나오지?
네.
그럼 이 지점에 y 값이 3이라는 거네?
네.
그래서 여기 3이라 적은 거야.
네.
여기 2 넣은 거지?
네.
2 넣었을 때 y 값 얼마나? 7이라는 거지?
네.
그러면은 이 함수에서 x의 범위가 0부터 2일 때 나올 수 있는 y의 범위를 대답해달라 그러면 y 값 기준으로 3부터 7까지 나올 수 있네? 이런 뜻이야.
아, 네. 이해됐어요.
이해된 거지?
네.
응. 자, 그럼 y의 범위, 이거 우리 뭐 치역이라고 하지. 치역은 혹시 뭐랑 같은 개념인 거 보여? 치역이라는 개념하고 생각해 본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최대 최소랑 같은 개념이야. 왜 같은 개념이게? y 값의 가장 작은 걸 불러주는 게 최소값, 가장 큰 걸 불러주는 게 최대값이지. 그래서 최소부터 최대까지가 치역이 되는 거라서 그래. 그러니까 치역을 구해라, 최대 최소를 구해라랑 거의 같은 말이야. 거의가 아니라 그냥 같은 말이야. 치역 최대 최소를 구해서 그걸 범위로 만들어주면 치역이 되는 거야. y의 범위. 여기까지 괜찮아? 어. 내가 이 범위라는 이야기를 열심히 한 이유는 지금부터 있어. 유형 5가 좀 어려워. 얘도 본인 기본 실력에 따라서 내가 누군가는 이해가 되고 누군가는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 일단 설명 한번 해보고 한번 확인해 볼게. 이해되는지 안 되는지. 문제 읽어보면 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 이번엔 굉장히 좀 복잡하게 생겼어. 좀 복잡하게 생겼어. 아까 전에는 어떤 애였지? 그냥 지수함수 하나짜리야. 자, 이렇게 해놓고 1에서 2, 1에서 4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 그러면 너무 쉬워. 그냥 1 넣은 게 무슨 값? 1 넣은 게 최소값이라서 최소가 4분의 1이었고 4 넣은 게 최대값이라서 최대가 2라고 말해주면 끝이야. 이게 간단한 형태의 최대 최소야. 여기까지 괜찮지? 근데 유형 5는 여기 식 봐봐. 어떻게 생겼어? 복잡하게 생겼어. 지수함수가 벌써 두 개나 나와. 4x도 나오고 2x도 나오고. 괜찮아? 내가 이거 푸는 거를 지금부터 설명해 볼 테니까 이게 이해가 되는지 그거를 한번 봐달라는 거야. 일단 그냥 쭉 설명해 볼게. 자, 이게 설명할 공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얘 좀 옮겨서 할게. 네, 왜 이래? 자, 요런 문제였어. 0에서 2에서 다음과 같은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세요. 지금부터 봐봐. 일단 이런 거야. 후민아, 좀 봐봐. 이거 내용 어렵거든? 이해되는지 봐봐. 4x랑 2x가 있어. 얘네들의 관계 어때? 서로 제곱 관계인 거 보여? 그래서 얘를 선생님이 2x를 치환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거야. 둘이 제곱 관계니까. 치환하면 식이 쉬워질 것 같은 거야. 왜? 2의 x를 t로 치환하면 4의 x는 뭐라고 쓸 수 있으니까? t제곱이라고 쓸 수 있거든. 괜찮아? 그럼 4의 x는 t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2의 x는 t로 치환하기로 했으니까 마이너스 3t라고 쓸 수 있고 그 다음 플러스 4라고 쓸 수 있어.
여기까지 됐어? 응. 근데 지금부터 어려운 얘기야. 지금부터 하는 말이 이해되나 봐봐. 치환이라는 거는 원래 내가 이 문제에서 문자는 x야. x라는 문자지. 그리고 x의 범위는 뭐였어? X의 범위는 0에서 2였어. 그러니까 내가 원래 문제는 0에서 x가 0에서 2일 때 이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말해줘가 원래 문제. 됐지? 근데 내가 누구로 치환을 했어? e의 x를 t로 치환했어. 그럼 이제 얘는 중심 문자가 뭐가 된 거야? 중심 문자가 t가 된 거지. 근데 갑자기 x의 범위를 보고 이렇게 해서 풀면 맞겠어? 틀리겠어? 틀린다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치환했어. t라는 문자로 치환했어. 그럼 무슨 행동을 해줘야 되냐면 이 범위도 t의 범위로 바꿔주는 행동을 해놓고 풀어야 되는 거야. X의 범위랑 t의 범위는 분명 다르거든. 괜찮아? 그럼 이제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t랑 x가 규칙이 뭐래? T는 e의 x라는 규칙이래. E의 x를 내가 t로 치환할 거야. 이때 x의 범위는 0에서 2래. X의 범위가 0에서 2일 때 e의 x를 내가 t로 바꿨다면 지금 t로 바꾸는 규칙이 이거지. T의 범위는 뭐가 되는지를 구해와야 돼. T의 범위는 뭘까? 이걸 구해와야 된다고. X의 범위가 0에서 2야. 범위라는 건 0에서 2를 넣겠다라는 거야. 근데 e의 x가 t가 돼. 0에서 2를 넣겠대. 0부터 2를 요게 x자리에 넣겠대. 그랬을 때 얼마의 값부터 얼마의 값이 나와? T의 범위는 뭐에서 뭐 나와? 이거 그냥 천천히 할게. 뭐 당연한 사람들은 생략이 되겠지만 e의 x라는 게 이렇게 생겼잖아. E의 x라는 게 이걸 t라고 하재. 근데 얼마에서 얼마를 넣겠다고? 0부터 2를 넣겠다고. 그러면 t가 0을 이 자리는 0,1이고 이 자리는 2,4야. 그럼 t의 범위는 여기 1부터 여기 4. 1부터 4 나온다는 거 괜찮아? 그래서 앞에 거 잠깐 얘기한 거야. T의 범위가 뭐? T의 범위가 1에서 4라는 걸 이렇게 찾아올 수 있어야 돼. 자, 내가 e의 x를 t로 바꾸기로 했어. 근데 x의 범위가 0에서 2일 때 t는 1에서 4가 나와. 이 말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고. 괜찮아? 그러고 나서 이제 어디로 오는 거야? T의 범위가 1에서 4라는 걸 알아왔으면 그러고 나서 아까 치환한 대로 돌아오자. 요 자리를 뭘로 바꿔줘? 방금 알아온 1에서 4로 바꿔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 문제 풀면 돼. 아직 풀진 않았어. 그리고 이제 이 문제 푸는 건 너네가 각자 풀면 돼. 자, 일단 여기서 설명 한번 끊어볼게.